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은 예레미야 26장 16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어제 본문의 내용을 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 예배하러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을 증거했습니다. 너희 악한 행실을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고 이 성전을 무너뜨릴 것이다, 무너지게 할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의 말씀을 증거했죠. 그런데 당시 성전에 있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그리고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죽여야 된다고 난리를 폈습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때에 왜 예레미야를 죽여야 된다고 했을까요? 예전 실로에서처럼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집, 거룩한 성전에 대한 불경한 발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들을 의지조차 없으면서 그저 그 표현에만 매달리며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려 했다는 것입니다. 예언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의 집으로 여겨지는 성전에 대한 종교적인 열심만 가득해서 성전에 거하면서 때를 따라 예배를 드리고는 했지만 정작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 대한 관심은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곳이라 여겨지는 성전 안에서도 우상숭배를 하고 악한 일들을 자행하고 하나님의 계명은 다 어기면서 정작 자신들의 그런 악한 행실에 대해서 돌이킬 마음조차 없으면서 성전이 무너진다는 예언을 듣고는 메시지의 핵심을 듣지 않고 그 성전이 무너진다는 표현에만 말에만 매달려서 하나님의 메신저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예배가 무엇이고 진짜 성전의 본질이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자칫 종교적 행위에만 열심히 있어서 자기 만족에 취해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 진짜 의미를 놓쳐버린 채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가 성전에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난 이후에 일어난 소동 때문에 이를 듣고서 성전에 또 다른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여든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했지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제사장들, 선지자들, 관료들, 성경의 오늘 본문엔 고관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아이러니한 사실은 오늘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가 전한 예언의 메시지를 듣고 제사장들, 선지자들, 예배하러 모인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덤벼들었는데 고관들과 다른 백성들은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며 오히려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에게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누구입니까? 예배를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에 오히려 그들은 그 말씀 때문에 예레미야를 죽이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본문의 현장에 모인 사람들 가운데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와 전도사라고 하는 사역자들이 눈과 귀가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진리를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고 엉뚱한 일을 하는데 앞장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소명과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고 세속에 물들지 않으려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사역자의 입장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사역자들이 바로 서기 위해서 성도님들이 해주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사역자들도 사람이기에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혹여나 그러할지라도 다시 돌이켜서 주님 부르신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에는 담임 목사님 외에 5명의 사역자가 있습니다. 기도하실 때마다 이 사역자들이 주님 앞에 부끄럼 없이 바로 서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16절을 보면 예레미야의 말을 들은 고관들과 백성들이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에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죽일 이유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들 중에 그 지방의 장로들이 일어나서 예레미야를 죽이면 안 되는 이유를 두 가지를 들어서 언급합니다. 첫 번째는 히스기야 왕 시대에 모세렛 사람 미가 선지자가 예레미야와 같이 예언의 말씀을 전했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18절인데요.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보다 좀 더 직설적이고 좀 더 적나라한 표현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때 이 예언을 들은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19절에 나옵니다. 이 예언을 듣고 히스기야 왕이 선지자 미가를 죽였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선언하신 재앙에 대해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변덕쟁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아니죠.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무서운 재앙을 주시기도 하시는 분이시니까 그것 때문에 공포심을 갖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다른 표현은 경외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 있어서 그분을 권위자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으로 두는 것이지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일을 하다 보면 사장님의 의중이 무엇이고 리더가 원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늘 신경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일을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의중과 그 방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신의 권위자로 인정하기 때문에 사장님과 리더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이죠. 이렇듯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귀담아 듣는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삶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분의 음성이 너무나 필요하고 소중한 것이라 그렇습니다. 그분의 의중이 무엇이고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는 것이죠. 히스기야 왕은 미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예언을 겸손한 마음으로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거짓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재앙을 돌이킬 수 있게 한 것입니다. 20절부터는 예레미야처럼 예언을 했던 우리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야김 왕이 우리아의 예언을 듣고 그를 죽이려고 하자 그 소식을 들은 우리아가 애굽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보내서 애굽에서 우리아를 붙잡아 왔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그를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를 죽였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우리아를 죽였다고 해서 유다가 멸망하는 것을 피할 수 있었습니까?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인다고 해서 그 말씀의 능력이 사라지고 자기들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에 반응했던 두 사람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나타납니다. 히스기야 왕과 여호야김 왕입니다. 저들은 예루살렘과 성전의 멸망에 대한 동일한 내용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은 서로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생의 결과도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평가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하십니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람의 말로 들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을 것인가? 우리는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자기의 생각과 고집에 갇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자기의 기준으로 재단하고 해석해서 이해하고 행동합니다. 이것이 무서운 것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고 착각하면서 어떠한 일도 서슴지 않고 하게 만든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며 무수히 많은 설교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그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지는 않으십니까? 반쯤 졸면서 메시지가 아니라 그냥 소리만 듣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메시지의 핵심은 잃어버린 채, 메시지의 핵심은 놓쳐버린 채 엉뚱한 곳에만 꽂혀서 하나님의 마음과는 상관없는 곳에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돌아보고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 모두가 히스기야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면서 그 말씀 앞에서 늘 자신을 겸손히 하고 순종하는 제자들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